안녕하세요. 금융경제 시사특강 시간입니다. <clears throat> 이번 시간에는 이제 스마트 시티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나눠볼까 하는데요. 우리가 이제 정보통신의 시대에 이제 살고 있죠. 근데 이제 이런 기술들이 우리 생활에 굉장히 밀접하게 전개가 되고 있는데, 특히나 이제 우리 도시공학을 이제 전공하신 분은 아시겠지만 이런 도시 설계에 이런 아이씨티 기술이 굉장히 접목되고 있고 새로운 솔루션으로 어, 부상하고 있다라는 얘기를 오늘 드릴까 합니다. 오늘 얘기를 요약을 해보면, 최근에 이제 도시가 이제 그 과밀화되고 이제 굉장히 포화 상태에 이르다 보니까 굉장히 이제 건설이라든지 인력적인 면에서 어, 과거에 이제 솔루션으로 제시되던 영역이 있었죠. 그러니까 이제 기존에는 이제 <clears throat> 문제점을 해결하기 위해서는 자원을 추가적으로 투입해서 도시의 문제를 해결하는 것들이 일반적이었던 해결 방식이었죠. 그런 문제점에서 지금은 이제 아이씨티 기술을 어, 도시 공간에 접목을 해가지고 문제를 해결하고 있다라는 것이 스마트 시티의 정의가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스마트 시티는 어떻게 이제 발전을 하게 되느냐, 이 내용이 이제 두 번째 핵심인데요. 스마트 시티 관련 기술은 한마디로 개도기, 개도국이든 선진국이든 이제 도시 개발의 수요와 결합해가지고 크게 확산되고 있다. 도시개발의 수요라는 건 뭐죠? 말 그대로 도시가 엄청나게 효율적으로 운영될 수 있도록 그런 니즈들이 많이 올라가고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런 스마트 시티가 과연 우리 생활에 그리고 우리 사회에 어떤 영향을 미칠 것이냐? 그런 것은 바로 제일 중요한 것은 이제 도시공학의 비용이 절감되고 있다. 근데 비용이 절감됨으로써 많이 이제 에스오씨에 이제 투자할 비용을 다른 곳에 투자를 할 수가 있겠죠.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우리가 생각할 점이 기존 자원 투자 대신에 기존의 이제 새로운 기술을 통해 가지고 어, 서비스를 향상시킬 수 있다. 그럼으로 해서 삶의 질은 올라가고, 어, 국가나 사회의 생산성은 올라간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게 이제 효과성이게 됐죠. 그러면 이 기-, 스마트 시티가 성공하려면 관건은 무엇이냐? 이제 바로 인공지능이라든지 빅데이터, 아이씨티 기반 등의, 어, 신기술이 이 스마트 시티의 성공의 핵심이 될 것이다. 그리고 그 바탕에 깔려 있을 것이다. 라는 것이 오늘 이야기의 핵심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어, 이야기를 이제 세분, 어, 세분화해 보면 먼저 스마트 시티가 무엇인지, 그리고 어떤 구성 요소로 갖춰져 있는지, 그리고 최근에는 스마트 시티가 어떻게 추진되고 있는지 그 동향을 한번 바라보고요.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앞으로 이 스마트 시티가 활성화되기 위해서는 어떤 과제가 남아있느냐, 이렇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이제 스마트 시티의 이제 개념과 구성 요소입니다. 말 그대로 음, 우리가 지금 살고 있는 이 도시도 굉장히 이제 포화하고 척박하죠. 그래서 많은 문제점들 야기하죠. 교통 문제라든지, 그다음에 그 양극화된 문제, 또 뭐 주차 문제, 주택 문제, 그다음에 뭐 노후화 문제, 이런 문제들이 굉장히 많이 발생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런 문제점들을 해결하는 것이 바로 도시공학 설계 뭐 이런 영역이 되고, 실제로 대학에서도 그런 어, 전공이 있죠. 그래서 이제 어, 금융이라든지 어, 그다음에 이제 사회적인 측면에서 보면 이 문제를 어, 접근하는 방식이 바뀌고 있구나. 그래서 우리가 은행을 예를 들어 보면 어, 에스오씨에 투자하는 그런, 그런 자금을 공급해주는 영역이 바뀌고 있다는 패러다임을 이제 보실 수가 있어요. 자, 최근에 이제 스마트 시티는 이제 물리적인 공간 개념이 아니에요. 그리고 이제 시티 자체가 이제 뭐 도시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지나, 있지만 어, 관리라는 단어가 생략됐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도시를 효율적으로 관리하기 위해서 적용된이나 적용된 기술이나 아이디어를 스마트 시티라고 정의를 내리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세부적으로 보시면 기존의 어, 자원이 문제들을 해결하기 위해서 자원이 투입되던 것을 어, 새로운 기술을 통해 가지고 문제를 해결하는 것이죠. 자, 그러면 이제 이것이 스마트 어, 시티의 이제 핵심인데, 예를 한번 들어볼까요? 어, 시내 이제 교통 혼잡이 이제 극심한 상황이에요. 그러면 예전 같으면 어떻게 이제 접근을 하냐면, 아, 도로를 이렇게 우회 도로를 뚫고 어, 단거리 도로를 많이 뚫으면 되겠구나, 이런 것이 솔루션이었다면, 스마트 시티에서는 이제 데이터를 공급을 해주는 거죠. 도로 이용자들에게. 아, 지금 이 도로는 막히니까 우회 도로를 실시간으로 정보를 주면 인프라를 구축하지 않고서도 그 문제를 해결할 수 있겠죠. 그다음에 주차 문제도 마찬가지예요. 주차 문제도 지금 이제 주차장을 새롭게 건설하는 것보다는 기존의 주차장에 대한 정보를 효율적으로 공급한다든지, 그다음에 지금 이제 많이 상용화 됐는데, 어, 주차 빈 공간을 이제 정보를 실시간으로 확인을 해서 그 주차장을 이용하도록 유도를 한다든지 이런 것들이 되겠죠. 방범 문제도 마찬가지입니다. 방범 문제도 기존의 뭐 씨씨티비를 확충하는 문제 차원이 아니고 씨씨티비를 스마트화 시키는 거죠. 그래서 범죄들이 뭐 범죄가 좀 많이 발생할 수 있는 가능성에는 아주 이제 똑똑한 씨씨티비, 그리고 뭐 확대도 되고, 그다음에 액티브한 그 씨씨티비를 설치한다든지, 상하수도 문제도 마찬가지고요. 이러한 영역들에 대해서 기존 도시가 대응하던 영역이 스마트 시티가 이제 대응하는 수단이 달라지는 거죠. 효과를 이제 보시면 실질적으로 뭐 이런 이런 사례들을 봤을 때, 어, 도입의 효과가 기존의 어, 자원을 투입하는 것보다는 훨씬 더 매력적이더라, 이런 것을 알 수가 있죠.
자, 그러면 이제 스마트 시티를 조금 더 구체적으로 살펴보면, 어, 먼저 이제 인프라 문제예요. 도시 인프라와 이제 뭐 아이씨티 인프라, 공간정보 인프라가 이제 세부적으로 나와 있는데, 요 부분까지 이제 암기를 하십사 하는 영역은 아니고요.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어, 지금 이제 도시 인프라라든지 그다음에 뭐 아이씨티 인프라라든지 이런 영역들이 이제 많이 갖춰져 있고 많이 상용화돼 있다, 이런 것을 말씀드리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데이터 부분에서는 어, 아이오티라든지 데이터를 공유함으로써, 어, 도시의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거죠. 그리고 이제 서비스 차원에서는 이제 알고리즘, 알고리즘이라든지 그런 인프라를 공급해 줌으로써, 어, 스마트 시티를 구현해 나갈 수 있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이제 스마트 시티가 어떻게 발전해 나가는지 보면은 기존에 이제 디지, 중반에 이제 디지털 시티를 개념으로 해서 삼 단계로 발전할 수 있는데, 요것은 이제 개도국에서 많이 새로운 기술이 이제 도입이 되면서 많이 시장을 활성화하고 있습니다. 이제 그림에 보시면은 지역마다 이제 어느 규모의 이제 스마트 시티 시장을 구축하고 있는지 보게 되는데, 이천이십 년에는 뭐 일조 달러 이상의 성장, 성장세를 보일 것이다, 이렇게 예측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 주요 분야로서는 우리가 이제 살펴본 뭐, 본 대로 어, 다양한 방식으로 접근을 할 수가 있는데요. 어, 지배구조, 그 다음에, 어, 교육 분야, 그 다음에, 어, 헬스케어 분야, 그 다음에 빌딩 관리 분야, 그 다음에 뭐, 뭐 이런 인적자원 관리 분야, 그 다음에 스마트 에너지라든지 뭐 이제 도시의 사회적 문제를 해결하는데 모든 영역에서 이런 문제들이, 어, 발-, 충분히 발전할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결론인데요. 그러면 우리 스마트 시티가 앞으로 우리 사회에 어떤 영향을 미치고 앞으로 어떻게 전망을 하고 있느냐, 이렇게 보시면 한마디로 핵심은 비용 증감이에요. 비용을 절감할 수 있겠다. 그리고 도시 차원에서 삶의 질이 향상이 되고 도시의 생산성은 올라감으로써 한마디로 지속 가능한, 어, 사회가, 어, 한 수단이 스마트 시티가 되겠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향후 스마트 시티가 이제 발전 단계는 이제 굉장히 폭발적일 것이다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그래서 일정 단계 이제 구축된 인프라를 바탕으로 해서 그것을 활용만 하면 우리 도시가 굉장히 스마트해질 것이라 생각을 합니다. 자, 오늘 배운 내용은 이제 말씀드린 내용은 이제 스마트 시티가 굉장한 사회 도시공학의 새로운 솔루션 키로 부상을 하고 있다. 그 입장에서는 그 바탕에는 뭐가 있느냐? 새로운 정보통신 기술, 빅데이터 기술, 사물현상 기능, 이런 것들이 바탕에 깔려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번 시간 이제 스마트 시티에 대해서 살펴드렸고요. 또 다음 시간에 또 다른 주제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